네, 안녕하세요. 저는 슈리포터 홍지연입니다. 저는 제이 회 한국여자대학교 스포츠 교류전에 나와 있는데요. 이 뜨거운 열기 보러 가실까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서울여대 자율전공학부 일 학년 셀리라고 합니다.
이번에 한국여대 스포츠 교류전에 나오게 되면서 어떤 다짐을 가지고 나오셨을까요?
일 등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축구 즐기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목표, 목표가 있으실지 여쭤볼게요.
어, 목표는 일 등 하고 이따가 맛있는 고기를 먹고 싶어요.
서울여대 축구 화이팅! 네, 저는 지금 서울여대 총장님이 쏘신 슈타벅스를 주문하러 왔는데요. 가보실까요? 저 애플망고 에이드 두 잔 주세요. 감사합니다. 총장님 잘 먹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학과 이공학번 김하늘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저희는 경기가 끝났는데요. 혹시 끝난 소감이 어떠실까요?
일단 좋은 성적으로 끝마치진 않았기 때문에 아쉽기도 한데 그래도 저희 신입부원들이랑 함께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굉장히 의미 있었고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다리 부상이 있으셨다고 들었어요. 혹시 작년이랑 올해에 다른 마음가짐이 있으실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활동을 해오던 친구들과 하게 돼서 이기고 싶었다면 이번에는 승패보다는 신입 부원들과 조금 화합하고 서로를 알아가는 마음으로 뛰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여대 슈에프씨 주장을 맡고 있는 식품공학 전공 유지수라고 합니다.
네, 지금 저희가 경기를 막 끝나고 왔는데요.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가 작년에 비해서 좀 많이 발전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 특히 이번에 신입부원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뛰셨는데 저희가 좀 더 작년보다 부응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팀원들에게 혹시 하실 말씀이 있으실지?
이 주 만에 준비해서 나오느라 너무 수고하셨고 앞으로 좀 더 제가 대회 같은 거 많이 찾아볼 테니까 저희 같이 하면서 좀 더 실력 향상할 수 있도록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씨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일단 작년보다는 훨씬 경기력이 향상된 것 같아서 많이 자랑스럽고 우리 학생들 내년에는 아마 하게 된다면 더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대학들이 다 위기인데 특히 여대가 또 어렵다고들 하는데 이번에 오 개 여대가 모여서 서로 이렇게 화합하고 협력해서 위기를 같이 극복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열한 명 다 너무 잘 뛰었어요, 오늘. 골키퍼 학생이 너무 잘해서 제가 굉장히 그 감동받았는데 그 학생뿐 아니라 나머지 학생들도 최선을 다해서 잘 뛰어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씨에프씨 화이팅!
슈에프씨 화이팅!